아침긍정확언 백삼십삼 일차. 소소한 것들이라도 최선을 다해서 하다 보면 조금씩 나에게 더욱더 큰 가치를 가지게 되는 기회가 온다. 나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고 그 자리로 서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다. 주변 사람들이 조금씩 알게 되기 시작했고 더욱더 좋은 기회들이 나에게 찾아오고 있다. 일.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사. 아침 긍정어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나는 나의 직업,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십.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난 공연과 동시에 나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십일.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